종합해보면 이런 건가요? 제가 거짓 사랑을 미끼로 가정이 있는 제 상사를 유혹한 후에 그에게 가장 소중한 것들을 빼앗고 그의 돈뿐만 아니라 전부를 소유하고 싶어하는 미친 여성 사이코패스. 게다가 자신의 정체를 눈치챈 경찰까지 은밀하게 죽여버릴 수 있는 냉혈한.
지금 신문에 법...
고 형사님, 저 대표님 회사 입사하기 전엔 경찰 출입 기자였어요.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하신 말씀 전부 정황의 추정뿐이네요. 그런데 그런 정황과 추정이 절 너무 치욕스럽게 하네요. 저는 사람 감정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용서해드릴게요. 다음에 증거 가지고 오시면 그때 얘기 들어드리죠.
꼭 다시 모시겠습니다. 그러니 멀리 가지 마십시오. 뭐 지금 당장은 붙잡아둘 수 없지만 이 정도 정황이면 출국 금지 정도는 따낼 수 있을 테니까.
와, 진짜 숨막혀 죽을 뻔했습니다. 아니 그 여자 그렇게 압박을 가하는데 안색 하나 안 변하는 거 보셨어요? 예? 보셨습니까?
정확히 두 번 정도 흔들렸어요.
고형사님 어떻게 저 여자 바로 그냥 출국금지 때릴까요?
구속 사유 없이는 출국 금지 못 때려. 그냥 뭐 던져본 거예요. 아, 저 막내.
예.
그 씨씨티비에 찍힌 놈 있지?
예.
그놈 차례 패턴이나 옷차림새를 보면 조선족 킬러인 것 같아. 너는 그쪽 방향으로 좀 수소문 해봐.
예.
그리고 반장님, 미행 붙일 만한 인력 있어요?
저 여자한테 껌 붙여놓자는 거지. 음. 없으면 어디서 구해와서라도 붙여야지. 너는?
아, 어디 좀 가볼 데가 있어요.
잠깐, 저는요? 같이 가요.
어디로 모실까요?
일단 출발해주세요.
저 그냥 길 따라 쭉 갈까요?